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동해안은 항구 건설 등으로 바닷물의 흐름이 바뀌면서 해안 침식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연안에 수중 방파제가 건설되고 있는데, 이 방파제가 또 다른 침식 피해의 원인이 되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정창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가어항인 구산항을 끼고 있는 경상북도 울진의 한 해안입니다. 모래사장 앞으로 수중 방파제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면 항구 남쪽으로 해안가를 따라 늘어선 수중 방파제 아홉 개가 확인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항구를 확장하면서 심각해진 해안 침식을 막기 위해 이천십 년대 후반까지 수중 방파제를 잇따라 건설했습니다.
놔놓은 쪽에는 모래가 안 빠져나가는데 안 놔놓은 쪽에 모래가 또 쓸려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또 모래 못 쓸려 나가게 또 그 다음 장소에다 또 놓고 놓고 했는 게 이렇게 계속 길어진 거죠.
강릉의 한 해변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침식 피해를 막고자 강릉항 남쪽에 수중 방파제를 건설했지만 방파제 남쪽으로 또 침식 피해가 나자 방파제 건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중 방파제가 북동쪽에서 오는 바닷물 흐름을 바꾸면서 남쪽 침식 피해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강릉 남항진과 염전해변 앞에는 수중 방파제 등이 추가로 건설됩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백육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 같은 현상은 동해안 대부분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강원도 고성에서 삼척까지 열일곱 개 해변에 수중 방파제가 마흔다섯 개나 있습니다. 주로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집중적으로 건설됐습니다. 학계 일부에서는 해안 침식과 수중 방파제 건설이 반복하는 것을 끊을 수 있는 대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만약에 감내하는 정도가 우리가 계속 뭔가 시설을 하는 것보다 더 이익이 크다라고 결정이 된다면 저는 침식을 좀 받아들이는 것도 하나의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인공시설물을 통한 해안 침식 방지 사업을 고집할 경우 동해안 대부분은 콘크리트 인공해안으로 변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